아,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에 뵙네요.
잘 지내셨나요?
죽지 못해 살죠.
<laughs> 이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먹여분과의 합방은 항상 긴장돼서 심장이 터질 것 같기 때문에 컨텐츠만 호다닥 하고 도망갈 겁니다.
거짓말 치지 마세요.
<laughs> 후열 같은 건 없어.
<laughs>
그래서 게스트분도 특별한 만큼 진행을 특별하게 해볼까. 리얼리티함을 추구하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진짜 사전정보 전달 없었거든요.
뭐지? 너무 리얼리티한데 진짜 몰랐는데, 이거는?
<laughs> 취향을 먼저 여쭤보거든요. 오늘 본인의 어떤 모습을 보고 싶으신가요?
아, 근데 저는 오늘 약간 취향이라고 해서 제가 평소에 좀 말 안 했던 취향.
헉.
<laughs> 아, 이상한 건 아니고, 이상한 건 아니고.
<laughs> 헉.
아니, 뭔 furry야!
그 얘기가 많았어요. 아지님이랑 합방한다니까 저날 furry 그릴 듯 막 이 얘기하는 거임.
아니, 근데 저는 furry 캐릭터 좋아하지만 제 캐릭터 스스로 furry가 되고 싶은 마음은 그렇게 없어요.
예. 아직은.
<laughs> 모르는 거지만 물론.
<laughs>
그래서 제 약간 사심적인 취향은 A컵을 좋아해요. 약간 통깡님 몸매 좋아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니? <laughs>
아니, 좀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laughs> 좀 마르고 약간 체구가 조금 연약한 slender를 좀 좋아합니다, 제가.
가진 자의 여유는 아니죠?
<laughs> 아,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이제 뭔가 체형을 봤을 때 옷이 되게 오버핏 나는 그 느낌을 되게 좋아해요, 저는.
아, 예, 예. 오버핏을 한다면 옷은 어떤 게 좋아요?
되게 후질근한, 마치 그 오빠는 끝에 나오는 친구 아시나요, 혹시? <laughs> 좀 비교는 이상한데
<laughs> 그분도 A컵 slender 그런 거 아니에요? 진성 작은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본다고 들었는데 나?
좀 오해가 될 수도 있겠지만 마히로라고 하는 애처럼 후질근한 옷을 입으면 좋을 것 같다.
오해가 될 수 있다가 아닌데? <laughs> 그러면은 그게 중요해요. 골반이 있습니까? 통짜입니까?
근데 골반이 있으면 좀 이상하지 않나요?
와!
방금 숨이 턱 막혀가지고 <laughs> 진짠가
아, 왜요?
아, 잠깐만.
싶어가지고. <laughs>
야, 이거 진짜 다른 의미로 어지럽긴 하네.
왜요?
야, 이거 범죄자 아니야? <laughs> 범죄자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키는 커도 상관없어요.
거짓말.
그런.
작은데 골반 있고 허벅지 굵고 이런 게 가짜고, 양아지님처럼 작은데 다리 얇고 팔 얇고 골반 없이 통짜 몸매고 이 진성 야
<laughs> 아, 저기요! 뭔가 살을 많이 붙였잖아!
넌키티.
맞잖아. 근데
혹시 취향 어느 정도까지 더 말씀드려야 되나요?
원하시는 만큼요.
아, 그러면 목줄 추가 이런 것도 되나요?
예, 되죠.
아니, 개목줄.
목줄 추가.
캐릭터가 강아지니까 캐릭터한테 있는 그 큰 개목줄 같은 거 좋아해요.
오케이.
이야, 또 차렷. <laughs>
그럼 제가 하나 묻고 싶은 게 있는데 slender하고 길쭉한 이미지를 원하시는 건지 아니면 진짜 짜리몽땅한 그런 어린 상을 원하시는 건지 그게 좀 헷갈려서.
응응. 아, 저 통깡님 정도 되나요? 통깡님 정도?
그럼 귀여운 이미지 쪽으로.
네네네.
오케이.
왜냐면 제가 항상 팬 아트가 나오면 귀여운 느낌보다 좀 누나 느낌 팬 아트가 많아가지고.
이야, 진짜 가진 자의 여유네요. 이전에 만났던 사람들은 이제 다 작아가지고 키워달라는 얘기밖에 안 했었는데, 근데 오히려 가진 사람은 아, 나 너무 커서 고민이라서 큰 거밖에 못 받아서 팬아트도 나 작게 해줘요 이래버리니까. 자, 그러면은 아, 이거 하기 싫은데 항상 해야 돼서 어쩔 수 없어요.
뭔데요?
처치곤란 천덕꾸러기 컴퓨터 속 쓰지 않은 썸네일 자료들의 신분 상승 프로젝트. 통깡과 니코 최강의 콤비가 참고자료 폴더를 탈탈 털어드립니다. 그들은 누추하고 음습하지만 최강 그림 토크쇼 썸네일을 부탁해. 근데 아까 전에 오늘은 좀 특별하게 진행한다고 얘기를 했었죠. 이제 아진님이 가지고 계신 파일을 받았었는데 진짜로 많이 없어요. 필요한 게 있으면 그때그때 찾아가지고 보내주시거나 직접 손으로 그리시거나 이런 타입인 것 같았거든요. 오늘 러프를 받아서 그거를 업그레이드 시켜드릴까 합니다.
첫 러프를 양아지님이 준비해 주시는데 사실 퀄리티 그렇게 높을 필요 없어요. 사실
자세할 필요 없거든요.
그러면은 그림판으로 대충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작가님이 손 푸시느라 게스트분들 매번 한 번씩 그리거든요.
네. 와, 뭐야!
맞아요. 한 30분 전쯤
이야,
와, 뭐야, 귀여워!
완전
저는
뭐야!
짜리몽땅해.
<laughs> 개 귀엽다.
이 그림까지 오늘 받으시려면은 잘 그리셔야 한다.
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확인, 확인. 태그가 A컵 슬렌더 오버핏 남친 셔츠 통짜 몸매 오버핏 개목줄형 초코 붕대 꼬리 풍선. <laughs>
시간 제한으로 그려드려요. 저희가 그냥 자체적인 챌린지예요.
오!
45분 안에 그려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좋습니다.
3, 2, 1, 스타트!
궁금한 게 통깡님은 혹시 그럼 캐릭터 취향 같은 거 어떻게 되세요?
제 캐릭터 취향이요?
<laughs> 뭐야, 뭐야. 뭘 생각하고 있는 거야, 이 사람.
<laughs> 크면 좋겠다. <laughs> 뭐가 큰진 얘기 안 했습니다.
통깡님은 그림 안 그리죠?
저는 옛날에 수채화했어요.
네. 오! 진짜요? 옛날에 그림 엄청 잘 그리신 거 아니에요, 막?
그 정도는 아닌데? <laughs> 저 동물이랑 풍경은 잘 그려요. 사람을 못 그려요, 근데.
오. 야, 동물? 동물을 잘 그려?
야, 이제 숨기지도 않네? <laughs> 에이, 의도된 거잖아. 이제 숨기지도 않네?
동물 얘기만 하면은 왜 다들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는 거야? 통깡 씨는 그런 거 어떻게 생각하시네요?
전 사실 그렇게 별 생각 없긴 해요. 약간 WWE 같은 거 아니야?
아, 그쵸. 탕수육 부먹 찍먹 같은 느낌.
부먹이랑 찍먹 중 어떤 거 하시는데요?
저는 찍먹이요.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니, 근데 보통 찍먹 아닌가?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들.
맞지 않나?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들.
야, 저 정도 당당함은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어떻게 드신대요?
저요? 저 비건이에요.
<laughs> 진짜.
<laughs> 근데 진짜 비건이에요. 저 고기 못 먹어요.
저희 사주 진짜 비건이에요.
예.
<laughs>
진짜요?
네.
그럼 비건 탕수육은 부먹찍먹?
<laughs> 가지탕수나 버섯탕수 같은 거 얘기하는 거죠?
<laughs>
아, 근데 저 욕먹을 수도 있는데 진짜. 저 근데 탕수육 소스 아니라 간장에 찍어 먹음.
간장에도 찍어 먹어요, 탕수육을? 오, 신기하다.
아, 진짜 큰일 났다. 근본 없다는 메일 또 받겠다 이제. <laughs>
<laughs>
아, 죄송한데요, 사초. 타이머 좀만 늘려주실 수 있나요? 제가 구도가 지금 생각했던 것대로 잘 안 나와가지고.
야, 근데 이 단계에서 막히는 거 처음이야. 이 콘텐츠를 하면서.
아, 그래? 나 그 정도까지 뭔가를 했던가?
<laughs>
혹시 그 꼬리는 언제 나오나요?
아, <laughs> 저기요, 저 시간 얼마 없거든요.
<laughs> 아, 네네네네.
제 집중력을 떨어뜨리지 마시죠.
<laughs> 네, 죄송합니다.
단계가 있는 거예요.
중요한 거다 보니까 그래서.
벌써부터 다 볼라 그래. 아, 근데 지금 진짜 귀엽게 나왔다.
와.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뭔가 형용화가 안 된 말이 더 웃기지 않아? 좋네요 이런 게 아니라 와 <laughs> 이래버리니까. 8분이 되었기 때문에 슬슬 말씀드리는데 슈퍼 찬스가 있어요.
네. 뭔데요?
나 지금 이 그림이 너무 마음에 든다 하면은 게스트분의 슈퍼 찬스로 5분을 더 늘릴 수 있습니다.
오늘 10분 하면 안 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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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제 니코님을 위해 아지님이 힘을 내셔야 돼요.
어떡해요?
이 그림의 완성도가 높아지면 좋겠다는 그 진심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슈퍼 찬스를 고래고래 소리 질러야지 올려줄 수 있어.
응. 이런 게 있구나! 아니, 오늘 미리 못 들었던 게 굉장히 많은걸?
<laughs>
<laughs> 바로 하면 되는 거예요? 슈퍼 찬스!
오케이, 10분 늘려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오늘 이미지를 되게 많이 챙겨가시는 거예요, 양아지님. 이전 게스트들은 음습하고 막 이상한 가슴 키워달라는 그런 요청인데 이전 사람들은 개추하게 썼잖아.
진짜 반대긴 하네. 아, 근데 그분들도 <laughs> 사용하신 거예요?
다 썼어요.
<laughs> 혹시 그 모잉님인가요?
지금 가진 자로서 못 가진 자를 핍박하려고 계속 언급하시는 겁니까?
본물 나온 게 누구죠? 아니요. 모잉님이 좀 궁금해졌거든요. 아까 그림을 보고 모잉님은 평소에 어떤 분인가에 대해 좀 궁금해졌습니다.
굉장히 추하게 외쳤어요, 슈퍼 찬스. 슈퍼 찬스! 이러면서 외쳤어요. <laughs> 여기까지!
네.
와!
아, 배경 퀄리티 좀 못 챙긴 게 아쉽네요.
아니, 너무 좋은데요? 근데 지금?
자, 양아지님, 이번에 나온 음식입니다.
더 말할 필요가 있을까요?
<laughs> 구상하신 그대로의 맛인가요?
그걸 뛰어넘었습니다.
아!
<laughs> 그저 100점 만점이요!
아? 아니, 잠시만. 제가 뭔가 하나 까먹은 게 있습니다. 이것만 추가해도 될까요?
어?
뭐죠?
뭐죠?
따다! <laughs>
<laughs>
아니 일선 매직!
아니 뭐야.
근데 붕대 없다.
네, 지금도 너무 예뻐가지고 사실.
저도 오늘 되게 재밌었어요. 되게 예상하지 못하게 나와가지고 남들처럼 음습할 줄 알았는데 되게 맑고 깨끗하게 나왔어, 어떻게 보면.
예.
근데 이거를 이상하게 보는 애가 이상한 거고 맑고 깨끗한 거잖아 이거는 지금.
그쵸, 그쵸. 되게 귀엽게 나온 느낌?
아, 마음에 드시죠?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로. 완전 그냥 제가 제 취향.
또 이렇게 컬렉션이 추가되었군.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눈나 같은 거 진짜 하나도 안 나오고 이것도 그렇고 저것도 그렇고 다 귀엽게 나왔네.
<laughs>
재미있으셨죠?
아, 저 개꿀잼 그냥.
그래가지고 오늘 컨텐츠 고생하셨고 진짜 첫 번째 노동자세요. 그리고 <laughs> 네, 영광적인 첫 번째 노동자, 러프 처음 그린 사람.
아, 그래요?
고생하셨습니다, 양아지님.
아, 고생하셨습니다.